서울 간다.
좌석 벨트 표시등이 켜진 경우 안전을 위해 서비스가 제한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Ladies and gentlemen.
많이 매워? 헐.
가보고 싶은 데 있는데 갈래?
이태원? 아, 이거 조명 괜찮은데? 아, 아이폰 너무 누렇게 나와. 카메라 의식 개쩔. 엄마, 잠깐만. 야, 엄마 내 모자이크 해줄게. 먹는 거는. 잘 먹겠습니다. 약간 카레, 카레 향 나. 맞아, 딱 내 찍어야지. 아, 이래, 이런 걸 뜻하는 거였구나, 이러면.
그 사람은 좀 많이 엄격한 스타일인 것 같아.
맞아.
물도 증류수 먹으라 그러고.
응.
알기 직전에 마지막.
정선이도 물냉이야. 다섯 개
물냉이냐?
한 번만.
어?
한 번만.
난 한 번.
다 올타임 방금.
근데 유행했으면 이제 한물 간 거 아니야?
그치.
아니, 아니요, 계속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. 신경 꺼.
아,
별거 안 찍어, 솔직히.
백만 년 만에 하나 봐봐.
아, 삼각대를 들고 나가다.
방송도 하고 싶어서.
방송 타고.
아, 꺼져. 나 뭐, 야, 그럼 니 모자이크 안 한다?
아, 진짜 브이로그 찍어? 아니, 해줘.
알았다, 해줄게. 인심 썼다.
고맙다.
많이 안 들고 거야?
지금 할까?
아, 레드밖에 없지? 아닌가?
단 거 먼저?
단 거, 단 거를 나중에 먹어야지.
아, 뭐가?
단 걸 먹어.
아, 진짜.
그래 위에 아 싫어져도 안 달아.
어, 독서 모임 하러 왔는데.
안, 산 거를 먹어봐.
뭘 먹어도 상관없어.
오, 괜찮네.
기적 넘기지 마.
아, 원래 넘기는 거예요. 왜?
이렇게 하고 모자이크 해주는 거야, 나중에?
내가 알아서 할게. 근데 어차피 조금만 찍고 말 거야.
아니 저 이런 귀여운
너무 귀엽지?
음.
목걸이를 하고 아니 목걸이 귀걸이를 하고 왔어.
그러게.
밤비를.
디즈니에서 진짜 수입한 거래.
아 진짜?
아, 진짜? 밤비가 예쁘게 생겼어. 포도주스.
아, 포도주스처럼.
포도주스 같아.
이거
어, 뚜껑이다잉.
근데 안 될 것 같다. 음.
그러게.
어.
어, 그 내게 양이 적어졌어.
보자.
아, 진짜 쪽팔려.
너 가져가, 가져가. 이거 먹어.
아, 안 되겠다. 난 정신 차려야지.
<laughs> 정신 차려.
나 엄마 걸어.
이거 다 기록되고 있다.
야,
너의 그 행동들.
편집은 내 몫.
다음 거, 다음 거 많이 따라. 저 근데 경제책 위주로 읽다가 그리고 얼마 안 해.
오.
공부할 때 전자책 읽기는 좋아, 좋은 것 같아. 그래서 밀리의 서재나 그 도서
맞아.
리디북스.
음.
코인 관련 책.
어허.
아.
뭐를 바로 먹어?
이거는 돼지고 소고 이래.
고기, 돼지를 이제 맘 돼지를 먼저 먹고 소를 먹는 게 깔끔하다.
다른가? 어, 어. 아, 진짜? 맛있겠다.
많이 드세요.
어, 이거 소스도 맛있다.
맛있어.
응. 우와, 이거는 떡 같은 거네? 국물부터 먹어볼까?
어.
응, 딱 맛있더라. 그 오픈하자마자 국물에도 간이 잘 돼 있는데.
유나 어디 갔다 왔어?
잘 먹겠습니다.
맛있어.
이건 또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잘 들어간다. 음, 맛있다. 좀 먹고.
네.
음, 음, 맛있어.
고기도
아, 이거 물이야? 아, 아.
육수는 여기다 리필 하나 하려고. 네, 맞아. 내가 술이 너무 많아. 그 종류가 너무 많아서.
음, 맛있다. 음.
이게 뭐예요, 근데?
그러니까. 어? 오. 생크림?
크림이랑 치즈.
아. 물음표 살이.
유나 셰프인 줄 알았어.
진짜 리조또다. 우와. 어. 우와. 감사합니다.